안녕하세요. 저는 이 영화를 연출한 유하 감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는 제 전작에 비해서 조금 가벼우고 좀 웃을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이프라인에서 총공의 명수 핀돌이 역을 맡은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영화 시작할 건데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날씨도 꿀꿀하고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서 영화 보시는 내내 좀 답답하고 힘드실 수 있지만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홍보 좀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이프라인에서 건우 역을 맡은 이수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마스크 쓰고 해야 돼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네, 힘들게 와주신 만큼 유쾌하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예, 여기 파이프라인에서 나과장 역할 맡은 유승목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고 아, 괜찮다, 재밌다 생각 되실 거예요. 주변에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이프라인에서 카운터 역을 맡은 배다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영화 오늘 재밌게 봐주시고요. 크레딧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스페셜 영상도 있고 또 함께 고생하신 스태프분들이랑 또 배우분들 이름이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끝까지 봐주시고 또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좌석 번호 추첨을 해주시면 저희가 사인 포스터를 전달드리려고 합니다. 자리에 계셔 주시면 저희 진행 요원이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호명되신 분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크게 한번 뒤 봐볼까? 주무시고 계시는 거 아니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는요. A, B, C, D, E, F, G, H, I, J. J 1번.
네, 제1번 손 들어주세요.
소리 안 지르면 안 줄 거예요.
제가 드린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우리 A9번님 대구에서 오셨대요.
이게 다른 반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잘 보이네요. C9번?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뒤쪽으로 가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네, 미안합니다. <laughs> 네, 제일 끝에 L. 네. 왜요? 그러면은 L의 5번. 네. 아름다운 커플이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감독님도 한 좌석 뽑아주시면.
제가 C1번. C1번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방금 건 감독님이 뽑아주신 겁니다.
네. 네, 그럼 오늘 무대 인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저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